안녕하세요. Freelancer Life입니다. 오늘은 미니스탁에서 매월 배당을 하는 주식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ticker는 알파벳 O이고 리얼티 인컴입니다. 원래 리얼티 인컴이 미니스탁에서 구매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그래서 저도 조금씩 구매를 하고 있는데요. 리얼티 인컴의 특징은 매달 배당을 한다는 거예요. 배당 수익률은 한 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아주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삼성전자 그 정도 수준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한국에서도 분기별로 배당하는 회사는 간혹 있어도 월별로 배당하는 회사는 없기 때문에 좀 신기해서 구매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리얼티 인컴은 시가총액이 사십구조 원이고요. 배당 수익률은 현재 삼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 가격대는 한화로 오만 팔천 원에서 팔만 육천 원까지 형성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조금 많이 오른 상태예요. 저는 지금 만 원치 가지고 있습니다. 리얼티 인컴이 매월 배당을 주는데 한 주당 배당금이 영 점 이사육오 달러예요. 그런데 조금 조금씩 매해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몇 원씩. 그리고 리얼티 인컴의 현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주가는 지금 단기 급등한 상태고요. 이 회사에 대해서 나오는 뉴스들은 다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성장성을 봤을 때는 굉장히 고성장을 하고 있는 주식이라고 하는데 저는 약간 의외였어요. 왜냐하면 이 회사가 상업용 주거시설에 대한 계약을 하고 그것에 대한 월세나 수익을 받으면 그거를 배당으로 매월 나눠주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고성장을 한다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수익성은 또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valuation을 봤을 때는 매우 높은 피이알을 가지고 있고 고배당주에 속합니다. 리얼티 인컴은 미국에 있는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하는 리츠, 미국 전역에 육천오백 개가 넘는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리얼티 인컴이 주로 임차인이 하나인 단독 빌딩에 투자를 해서 십 년 이상 장기 계약을 맺는 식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리츠 투자자들에게 매월 배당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미국에 있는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지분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따로 임대 수익을 갖기에는 굉장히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잖아요. 그리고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 사람도 상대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고, 그런데 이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임대업자가 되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베리트라고 다른 단독 임차인 위주의 상업용 부동산 운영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와 합병을 했거든요.
그래서 두 회사의 오피스 부분을 오리온 오피스 리츠라고 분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의 현황은 그렇고요. 저는 약간 미국도 부동산으로 수익 얻기가 조금 어려워진다고 얘기를 듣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좀 상업용 부동산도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의외로 이 회사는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계속 배당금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서 내가 임대 수익을 얻고 싶다, 그런데 여의치 않다 하시는 분은 이 주식을 사 모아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가격이 좀 많이 올라 있으니까 좀 떨어지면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